마이크 제대로 들리나요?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김민석입니다. 제가 오늘 사실은 와서 드릴 말씀은 굉장히 간단한 것 같아요. 오늘 취지가 광명시에서 평생학습 장학금이라는 제도를 대한민국에서 제일 앞서서 시작을 하고 시도를 해보겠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좋고 바람직한 제도이고 의미 있는 제도인지에 대해서 설명도 하고 그것을 위한 예산이랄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공감대를 모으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예, 예.
시장님 맞죠? 그런 자리에서 그 취지를 한번 간단히 이렇게 말씀을 제가 먼저 하면 그 뒤에 이제 진짜 이 평생학습 문제에 대해서 오래 고민하신 분들이 사실 말씀을 주시는 거여서 제가 드릴 말씀의 결론은 광명시에서 추진하는 평생장학금 끝내주기 좋은 겁니다. 이건 더 얘기할 것이 없습니다. 일단 무조건 이건 도입하면 좋습니다. 라고 하면 사실은 끝나는 거예요. 그럼 그냥 이걸로 마칠까요? <laughs> 그리고 굳이 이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것이 좀 부적절하다고 생각되는 것이 우리 박승원 시장님께서 이 평생교육, 평생학습 문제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시장, 군수, 구청장 가운데 아마 제일 먼저 고민을 많이 하신 분 중에 한 분 아닐까 싶습니다. 맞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아까 받았어야 될 박수의 대부분은 우리 박 시장님이 받았어야 될 몫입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박수를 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그게 그냥 괜히 나온 것이 아니라 광명이라는 터 자체가 평생교육, 평생학습의 상당히 맞춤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가장 먼저 평생학습, 평생교육 도시로 이렇게 자리 잡은 터이기도 하고, 그 뒤에 이제 말씀하실 특별히 또 강대진 교수님이라는 그 선생님께서는 서울대 교수님이신데 이 평생교육 분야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최고, 그러니까 굳이 말하자면 문자로 얘기하면 거의 공자쯤 해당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공자 앞에서 문자를 쓰려고 하니까 아주 성가시고 좀 부담스럽습니다. 근데 갑자기 공자 앞에서 문자를 쓰려고 하니까 제가 생각나는 것이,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공자님이 논어대학 맹자 중용 이걸 썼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분의 말씀이나 이런 것을 이렇게 그러니까 엮은, 제자들이 엮은 그 많은 귀한 책들이 있죠. 최근에 우리가 지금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야, 과연 이 코로나19를 극복하는데 마스크를 쓰는 게 좋냐 안 쓰는 게 좋냐, 이걸 놓고 지금 전 세계에서 논쟁을 한 거 아니에요? 우리는 열심히 처음부터 썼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에서도 쓰고 잘 이렇게 대중교통에서도 썼어요. 미국이나 서유럽에서는 야, 이거 한국 사람들이나 아시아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는 거지, 저 사람들이 사실 민주주의가 좀 덜 돼가지고 개인의 인권에 신경을 안 써서 그냥 위에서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들이어서 그렇다라고 이야기한 이른바 석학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결론은 오늘 현재의 시점에서는 어떻게 되고 있느냐? 전 세계가 마스크를 쓰는 것이 대세다. 마스크를 안 쓰는 나라들도 이제는 마스크 안 쓰면 벌금 내는 상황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마스크 민주주의라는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인데, 이게 그럼 마스크라는 게 그냥 시켜서 쓰는 것이야. 우리나라에서 여론조사를 최근에 해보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왜 마스크를 쓰냐 물어보니까 사실은 내가 건강하려고 쓰는 것도 있지만 남한테 피해를 입힐까 봐 내가 마스크를 쓴다 하는 조사가 더 많다는 거예요. 즉 마스크는 대한민국 민주주의 시민의식의 발현인 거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는 거 하니, 그렇게 사실은 마스크라는 요 장치는 서양에서 만든 거랍니다. 그런데 이걸 놓고 뭐 옳으냐 그르냐 논쟁이 있었던 이 와중에 최근에 나오는 얘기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알고 보니 전 세계에서 여러분 혹시 미국이 지금 최고 잘 나가는 나라잖아요. 근데 미국이 전 세계에서 수출한 수출품 중에 최고로 잘 나간 수출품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핸드폰? 자동차? 미국의 수출품 중에 세계 최고의 수출품은 헌법입니다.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아먹었어요. 여러분, 파는 것 중에 최고는 사람의 생각과 관련된 걸 파는 거죠. 근데 미국의 헌법이야말로 민주주의의 전범 아니겠어요? 근데 최근에 나오는 이론 가운데에는 미국의 헌법이 전 세계에 퍼진 것이 아니라 사실은 공자를 비롯한 이 동양의 이 유교 사상가들의 생각이 유럽의 계몽주의의 기초가 되고 그 계몽주의가 미국 헌법의 기초가 됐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요새는 그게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 우리는 생활에서 민주주의를 실천하고, 저도 사실은 미국 변호사예요. 미국에서 변호사 시험을 봤거든요. 근데 미국 민주주의는 헌법에 있지만 실제로 어려운 상황이 딱 부딪혔을 때 미국의 헌법은 헌법 안에는 있지만 생활 속에는 잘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들게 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사실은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있는데 진짜 토대는 한국의 민주주의고 그 토대는 한국의 시민인데, 어찌 보면 우리는 그렇게 되는 것을 그간의 다양한 사회적 삶 속에서 배워온 것이죠. 1929년 3.1운동부터 4.19 그리고 80년 광주 다 그런 것 아니겠어요? 자, 이 말씀을 왜 드리는 거 아니? 어쩌면 우리가 도달하고자 하는 이런 많은 평생교육, 평생학습 이런 것의 끝은 알고 보면 그렇게 복잡한 것이 아니다. 그냥 컴퓨터도 쓰고 또 쓰레기도 잘 버리고 민주주의도 잘하고 하는 그러한 정말 좋은 시민으로 가기 위한 것, 그 경쟁을 대한민국과 미국과 유럽 전 세계의 시민들이 하는 겁니다. 제가 조금 전에 공자 말씀 뭐 이런 얘기를 드렸지만 공자님의 제가 아까 예를 들었던 논어의 처음 시작이 배우고 또 익히지 아니하면 익히면 참 기분이 삼삼하지 아니하냐. 게다가 친구들까지 와서 같이 하면 더 끝내주지 아니하냐. 제 해석이 맞았는지 틀렸는지는 모르겠어요. 즉 공자님조차도 결국 인생의 본질은 배움에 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자, 제가 실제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간단해요. 자, 평생교육, 평생학습을 얘기하는데 도대체 왜 이게 문제지? 첫째, 세상이 바뀐 거예요. 옛날에도 공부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평생 공부 안 하면 더 안 돼요. 첫째, 저출산 고령화 시대라고 얘기하잖아요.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마 광명시도 저출산 고민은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고령화도 우리가 문제라고 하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이 저출산 걱정을 하는데 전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저출산이 문제일까요? 답일까요? 다시 여쭤볼게요. 저출산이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많은 경우에 우리는 저출산이 문제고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만 세계 인류 전체의 숫자로 보면 저출산이 답일지도 몰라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미 엄청나게 많아요. 좀 줄여야 이게 적당히 먹고 사는 거예요. 고령화는 문제입니까? 답입니까? 아, 이게 진짜 너무 늙은 사람이 와서 큰일이야. 이거 빨리 죽어야지 생각하지만 정말 나한테 와가지고 내일 돌아가시죠 이러면 내가 오케이 하는 경우가 누가 있겠어요. 저는 세상은 어떻게 바뀌냐 이렇게 바뀐다고 봅니다. 우리가 100세까지 살게 된다는 것, 그리고 저출산이 시대가 온다는 것, 초고령화의 시대가 온다는 것은 그냥 남의 일로 생각해서 저출산 고령화 하면 그렇게 써있지만 나의 문제로 놓고 본다면 오늘 태어난 내가 한 10살 정도의 안 친구들을 내가 100살까지 사는데 90년 정도 알고 지내는 세상이 된다는 뜻이에요.
게다가 결혼들 안 하잖아요. 집에 돌아가시면 다 우리 아들, 딸, 아이고, 저 아들이 왜 결혼 안 하지? 이런 경우들 주변에 있죠. 지금 열심히 결혼하라고 막 결혼 장려금까지 주면 결혼할 것 같습니까? 하긴 하겠지만 점점 안 할 거예요. 애들을 안 낳는다고 하는데 출산 장려금을 주면 3명, 4명씩 낳는 옛날로 돌아갈까요? 그렇진 않죠. 아무리 해도 2명 이상 낳기가 어려울 거예요. 즉, 이건 돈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장려금으로 되는 것도 아닌 세상이 변하고 있다 이거죠. 어떻게 변하고 있느냐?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렇게 많이는 낳지 않고, 그리고 살면서 내가 30, 40, 50 되면서 같이 살던 사람도 세상 먼저 갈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 나 혼자 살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서 아는 옆집 사람이나 친구들을 70년, 80년, 90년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으로 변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그냥 내가 행복하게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세상이 되는 거죠. 그런데다가 어떻게 돼요? 바둑 세계 최고로 잘 둔다는 이세돌이 깨졌잖아요. AI한테 깨졌죠? 근데 그런 걱정을 하지 않습니까? 야, AI가 정말 이 세상을 확 잡아가지고 우리가 AI의 노예가 되는 거 아니냐. 근데 그렇진 않아요. 결국 어떻게 되느냐? AI를 누가 만들었어요? 인간이 머리가 조금 낫잖아요. 인간이 AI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러면서 세상은 어떻게 변하느냐. 우리가 요새 뭐 기본소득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기본소득이 뭐냐면 일은 안 해도 그래도 돈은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거잖아요. 꼭 일을 안 하려고 그래서가 아니라 아무리 일을 하려고 해도 할 일이 없는데 어떡합니까? 그런 세상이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가 빨던 빨래를 기계가 다 빨고 이렇게 그냥 로봇들이 다 하는 세상으로 변하잖아요. 점점점 인간의 본질은 이제 어지간한 옛날에 하던 일들을 로봇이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원래 인간이 꿈꾸던 인간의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제가 10년쯤 전에 정치하다가 쉬고 미국 가서 변호사 시험을 볼 때 뉴욕에 있는 센트럴 파크라는 데 가가지고 그래서 시험 공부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낮이면 거기 가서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 공부를 했어요. 엄청나게 큰 공원에 있는데 제가 아주 인상적인 할머니 한 분을 봤어요. 공원 가운데 서가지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막 큰 도화지를 놓고서 매일 와가지고 그림을 그리는데 어마어마한 화가인 줄 알았어요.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나도 그만큼은 그리겠어. 전혀 안 되는 그림을 놓고 하루에 요만큼 그린다고 혼자 막 하늘 보다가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좀 이렇게 막 선도 그리고 칠도 하고 하는데, 근데 제가 보니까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제가 제일 못하는 게 뭐냐? 옛날에 수도 많이 받아봤지만 미술은 그게 미자로 시작해서 그런가 항상 미만 받는 거예요. 되지가 않아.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것은 뭐냐? 그림을 좀 잘 그려보고 싶은 건데 아시겠지만 아주 여기 계신 어르신들 가운데 옛날에는 아예 글도 못 배운 경우가 있지만 그러나 저희 또래나 저희 위아래 정도 돼도 우리가 공부한다고 사실 음악을 제대로 배웠습니까? 미술을 제대로 배웠습니까? 이게 사람 사는 제대로 정상적인 교육을 받은 게 아니잖아요. 자, 제가 드렸던 말씀은 이런 겁니다. 세상은 이미 변하고 있어요. 막 엄청나게 공부해가지고 막 좋은 회사 들어가는 방식으로만 해서는 최고의 부자가 되지 못합니다. 전 세계 최고의 부자들이 어떤 부자들이야? 대부분 학교 다니다가 그만둔 사람들이에요. 웃자웠어요. 그 사람들이 그러고서 머리 잘 쓰는데. 그런가 하면 인생 최고의 행복은 어떤 거냐? 삼성 현대 들어가서 끝까지 잘 나가는 것이 꼭 그렇지가 않잖아요. 이미 그렇게 되고 있어요. 더구나 돈을 많이 버는 것조차도 이미 조금 멀리 보는 회사들에서는 시험 잘 보는 사람만 뽑지 않는 쪽으로 가고 있단 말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사회 전체가 이제는 과거와는 다른 방식으로 평생 배우는 방식으로만 사회를 바꿔야 된다라는 쪽으로 지금 방향이 간 겁니다. 이게 평생학습이고 이게 평생교육이에요. 그냥 간단한 거예요. 그중에 좀 까다로운 거는 인터넷도 배우고 뭐 심지어 코딩도 배우고 40, 50이 됐는데 그런 것도 배우고 그리고 할 수 있으면 직장도 찾고. 근데 그런 교육은 꼭 아주 좁은 의미의 직장을 찾기 위한 것만 되지는 않아요. 왜? 사람이 다시 일을 할 때 어떻게 되냐면 내가 40까지 일하고 몇 년 쉬었다가 다시 일을 하게 될 때 경우에 따라서는 엄청 열심히 일을 했는데 전혀 내가 안 해본 어떤 다른 책들을 읽고 조금 전혀 다른 생각을 하게 된 것이 저에게 엄청난 자양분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런 여러 가지를 지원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느냐? 제가 왜 평생학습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됐느냐? 한 7, 8년 전에 제가 아는 어떤 경찰서장이 경찰서장 그만두고 뭘 할까 하고서 많이 연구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양반이 서장을 하면서 열심히 해서 빵도 배우러 다니고 떡도 배우러 다니고 뭐 여러 가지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결국은 경찰서장 그만두고 몇 년 후에 떡집을 차렸어요. 근데 제가 그걸 이렇게 지켜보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아, 이게 직장을 그만두고 표현이 조금 죄송합니다만은 완전히 백수가 된 다음에 배우려면 엄청 부담스럽잖아요. 당장 먹고 살 돈도 벌어야 되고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직장을 다닐 때 그 다음 삶을 준비할 때, 왜냐면 어쩔 수가 없으니까. 이모작 삼모작을 해야 되니까. 그거를 해주는 게 참 중요하겠구나. 또 이런 문제도 있죠. 대학까지는 이제 어느 정도 물론 초, 중, 고 무상교육을 100% 다 이제 좀 해주잖아요. 대학도 예를 들어 융자도 해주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처럼 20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80년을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려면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싶어도 공부할 수 있는 뒷받침을 해줘야 돼요. 어떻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가서 배울 때를 만들어줘야 돼요. 두 번째, 가서 배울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돼요. 세 번째, 가서 배우려는 욕구와 시간이 있는데 돈이 안 되면 그 돈을 좀 대줘야 돼요. 이게 오늘 광명이 하려고 하는 평생학습 장학금입니다. 그리고 이게 참 놀랍게도 대한민국 헌법 안에 써 있어요. 대한민국 헌법 31조에는 나라가 평생학습을 진흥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마 우리 강대준 교수님 설명해 주시겠지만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게 헌법에 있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나라의 선배들도 그렇고 이 참 싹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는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자. 평생학습진흥원이라는 것이 있어서 나라가 이런 노력이 있어 우리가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이렇게 쭉 보면 이제 잘 사는 사람부터 조금 어려운 사람까지 여러 있잖아요. 그중에 좀 어려운 분들에 국한해서 일종의 바우처라고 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그런 걸 주로 해왔어요. 근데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예를 들어 무상급식 논쟁도 그렇고 이런 등등을 통해서 가급적 모든 사람들이 좀 중산층들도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욕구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루두루 하는 그러한 평생학습의 기회를 갖게 하자 하는 방법으로 고민한 것이 평생학습 장학금이에요. 온 국민한테 예를 들어 1년에 한 30만 원 정도면 학원 가잖아요. 그중에 내가 골라서 정말 하고 싶은 공부 딱 해서 할 때 할 수 있는 걸 해줘서 평생 하시오 해서 만약 20년 하라고 하면 30 곱하기 20, 600만 원이잖아요. 30년 할취하면은 900만 원, 1000만 원이잖아요. 근데 온 국민이 동시에 전원이 그냥 막 수업을 쫙 다 듣는다 그러면 나라가 돈이 거덜이 나겠지만 실제로 그렇지는 않겠죠. 하다 보면 그때그때 갈리겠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를 나라는 나라대로 고민해야 된다 하는데 그런 것이 이제 막 시작을 한 겁니다. 우리 강대준 교수님 같은 분이 일찍이 문제 제기를 하셨고요. 또 조금씩 조금씩 평생학습하는 분들이 이걸 쌓아왔는데 이제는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우리가 해보자 하는 노력을 이제 시작한 것이 온 국민 평생 장학금이고, 그래서 이제 코로나 때 우리가 좀 한번 나라 전체 틀을 바꾸자 해서 뉴딜이라는 것도 시행을 하는데 그 뉴딜의 과제로도 이것이 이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월요일 날 대통령도 함께 참여하는 뉴딜 보고회가 TV에서 생방송을 하는데 잘하면 제가 나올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그 중에 4명이 디지털, 그린, 사회 뭐 이런 거 해가지고 4부씩 발표를 하거든요. 그 중에 제가 하고 그날은 근사하게 입고 마스크도 빼고 그래서 동대문에 있는 GDP 플라자에서 이 얘기를 하는데 그때도 온국민 평생장학금 얘기를 할 겁니다. 이거를 잘 만들어내면 정말 좋겠는데 아직은 우리가 해본 적이 없고 이걸 어디서 하느냐? 전 세계에서 현재는 제일 앞서가고 있는 게 싱가포르예요. 여러분, 싱가포르이 나라는 작지만 이게 좀 살잖아요. 그게 이런 것에 머리가 잘 돌아가는 거예요. 싱가포르에서 Skills Future Movement라고 하는 걸로 해가지고 전 국민한테 잘 살든 못 살든 돈을 얼마씩 주는 거예요. 공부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데 대한민국은 싱가포르보다 훨씬 큰 나라죠. 그래서 어느 정도 좀 규모가 있는 나라 중에서는 최초로 이런 방향으로 가보자는 논의를 지금 시작했는데 정부도 아직 엄두를 못 내고 있어요. 이거를 가려놓고. 근데 항상 이런 일이 시작될 때는 누군가 선구자들이 있거든요. 대한민국의 시, 군, 구, 장 중에 선구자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몇 사람이 한번 우리가 먼저 해보자. 우리가 우리 어떤 재원을 갖고라도 시작을 해보고 잘 되면 이게 결국은 이게 시대의 대세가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선구자 다섯 중에 누가 들어가겠어요? 학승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대목에서 박수를 한번 더 치셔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실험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실험이 반드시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광명에서 자력으로 이렇게 시작하지만 곧 경기도도 대한민국도 다 이렇게 함께 지원을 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경기도 도지사 이재명 지사죠? 요새 좀 잘 나가죠? 막 1등도 했다가 2등도 했다고 하죠? 그 양반이 기본소득 얘기하잖아요. 기본소득이 뭐예요? 아까 얘기처럼 AI 로봇의 시대가 돼서 일자리가 없어도 먹고는 살게 다 어느 정도 주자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것이야말로 온국민 평생 장학금이야말로 가장 우리나라에서 현실 가능한 기본소득의 하나일 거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냥 무조건 주는 거는 조금 정서적으로 갸우뚱하는 게 있어요. 그렇지만 공부하는데 장학금 주자, 이거는 반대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원하는 사람에게는 다 일정한 지원을 하는 제도로서의 온국민 평생 장학금이야말로 시대의 흐름에도 맞고 기본소득이라는 논의에도 부합하고 그리고 그것이 잘 되면 일단 우리나라가 경쟁력이 좋아지는데 크게 도움이 되고 그리고 그 공부가 꼭 머리 복잡한 공부뿐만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내가 평생 동안 개발하지 못했던 것을 개발함으로써 나의 인생을 풍성하게 하는데도 의미가 있는 굉장히 다양한 다목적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제 광명의 설계를 통해서 진도가 나갈 텐데 여러분들이 가급적 그 온국민 평생 장학금의 첫 시도와 실험에 참여하고 혜택을 받는 그 몇 분 중에 한 분이 되시길 바라고, 그런 기회가 생기면 열심히 공부하셔서 아, 이게 정말 좋다 하고 널리 홍보하시고 그래서 그것이 더 많이 우리나라에 정착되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오늘 숙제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감사합니다.